남들과 다르게 신경이 느슨하게 연결되기라도 하듯이 남자는 빈틈이 뻥뻥 뚫려 있었다. 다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차리는 서로 간의 감정이라던가 생각 같은 부분이 남자에게는 알아차리기 어려운 일이었다. 말을 하지 않으면 모르고 말을 하지 않으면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남자와 다른 사람 사이에 유일하게 연결된 것은 말이었고 그것도 반드시 정확한 말이었다. 뉴스 보도처럼 눈으로 보이는 사실의 전달만이 남자의 느슨한 신경을 자극할 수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이러한 남자의 모습에 답답해했고 나중에는 말조차 하지 않으려 했다. 그러나 남자 또한 자신의 이러한 상황에 답답함을 느꼈다. 다른 사람들과 자신 사이에 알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알 수 없는 것들 중 거의 대부분은 남자의 신경 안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언제나 남자는 모든 사람을 상대할 때 복잡한 미로를 걸어가는 기분이었다. 그리고 그 복잡한 미로 안을 아무리 걸어도 아무도 만날 수 없었다. 남자는 미로 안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였지만 어느 순간 미로 안에 그만 됐어요. 나가세요. 하는 말이 울려 퍼지면서 바깥으로 내쫓겨버렸다. 남자는 미로 안에서 누군가를 만날 일도 느슨하게 늘어져 있는 신경을 팽팽하게 당겨낼 일도 없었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와 결혼했다. 여자는 남자의 이런 느슨함이 좋았다. 남자의 느슨함은 여유로움과는 다른 종류지만 여자에게는 상관없는 일이었다. 누군가가 넘치는 여유로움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 누군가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유로움의 단 한 조각도 얻을 수 없다. 그러나 느슨함은 다르다. 남자의 느슨함은 스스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빈틈이며 그 빈틈에 여자가 폭하고 앉는다면 막을 방법은 없었다. 여자는 언제나 자신의 남편과 있으면 다급하지 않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다. 물론 여자는 남자의 느슨함 덕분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들어야 했다. 어째서 저런 남자랑? 여자는 이런 말을 들을 때 자신의 남편이 가지고 있는 다정함과 따뜻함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 안타까움과 실망 어린 입가를 만들어 놓지만 눈가의 편안함은 굳이 숨기지 않는다. 특히 남편의 느슨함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오해가 생겨났을 때 남편과 사람들 사이에서 생겨지는 거대한 빈틈은 여자에게 넉넉한 편안함을 안겨주었다. 여자는 남편의 마음을 달랬다. 동시에 주변 사람에게 남편을 변호했다. 여자는 가끔 너무 느슨한 남자의 신경이 답답하게 느낄 때도 있었지만 어차피 사람은 거기서 거기고 결혼 생활이라는 것도 거기서 거기라면 조금이라도 스스로에게 유리한 입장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여자는 사랑, 신뢰, 가정, 행복 이라는 단어를 입으로 반복하는 자신의 남편을 보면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미소와 침착한 움직임을 보이면 되는 것이다.
여자의 입가에 정성스럽게 새겨넣은 따뜻한 미소가 날이 갈수록 깊고 두꺼워질 때쯤에 여자는 편안함과 약간의 지루함을 즐겁게 맛보았다. 그런데 여자가 불안해하는 단 한 가지가 있다. 여자가 이 한 가지의 경우를 마주칠 때는 어쩐지 자신의 온몸의 불안을 감추지 못하고 그동안의 편안함을 통째로 깎아 먹었다. 정말로 여유로운 누군가를 우연이라도 만나거나 목격하게 된다면 여자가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놓았던 편안함의 곳간이 아무것도 없이 바람을 통해 사라져갔다. 여자는 편안함의 곳간에 생겨난 거대한 틈을 발견하고 틈 안에서 몰아치는 날카로운 비명을 귓속으로 전해 듣는다. 이 소리는 여자가 그동안 피해왔던 해결되지 않는 굉음. 남자의 빈틈에서 새어나오는 편안함으로 꽉꽉 채워놓아도 도저히 사라지지 않는 지긋지긋한 것이다. 여자는 이 소리가 들릴 때만큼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여자가 되어 깊게 새겨진 입가는 바들바들 떨게 되고 편안하게 그려진 눈가는 좌우로 굴러가게 된다. 여자는 이 순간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남편의 빈틈에 손을 넣고 마구 흐트러뜨린다. 여자의 남편은 가끔 그녀에게로부터 알 수 없는 짜증과 불쾌함을 건네받는데 부인의 탓을 할 수는 없었다. 남자가 여자에게 맹세를 했기 때문이다. 당신만을 영원히. 그저 이것을 부부의 시련이라 생각해 달게 받아들이는 방법밖에는 없다. 남자는 입술 위에 사랑, 신뢰, 가정, 행복을 잔뜩 바르고 여자의 섬뜩한 손길을 묵묵히 견딘다. 조금만 참다 보면 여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를 걸치고 남자의 어깨를 손으로 감싸며 만족스러운 이야기를 할 것이다. 남자는 그것만 확인하면 되었다. 여자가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자가 남자의 느슨함을 찾을 때까지. 여자가 편안함과 지루함의 영역으로 돌아올 때까지. 여자가 따뜻함을 찾을 때까지. 남자는 그저 그동안 모른 척하면 되는 것이다.